영수형 마스크.
저 사람 오자마자 화장실 가시.
음식 하는데. 혹시 어제 스트레스 때문에 못 주무신 거 아니죠?
경호 아침에.
그 뭐예요, 한정아님?
아, 청각입니다, 청각.
청각? 청각, 아, 청각을 잘리시고 있군요.
총각이라고?
총각이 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또 김장을 하네요.
네, 지금 뭐 작업하신 겁니까?
아, 버무리는 작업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양이 상당히 많은데요.
예, 작년에도 와서 이 작업을 했는데 올해도 이 작업을 하네. 아, 힘들어 죽겠네. 땀 보세요.
고생이 많으십니다.
땀 보세요.
여기도 한 분이 계시는데.
나는 작년에 했는데 안 나왔어요.
아, 그래요?
찍어주셔야 돼요.
아, 여기는 양이 훨씬 작은데요, 여기가?
이 양하고 상관이 없어요.
열심히 하십시오, 오늘.
네.
아유, 이게 땀이 들어가겠네. 땀이 들어가겠어.
이거 뭐야?
김경호님, 한 말씀 해주세요. 오늘 봉사활동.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그렇게 간단하게요?
네.
조금 길게 늘려서 해주세요.
너무 좋습니다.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해야죠.
너무 좋습니다.
자, 한정화님, 오늘 김장봉사 나오셨는데 아침에 날씨 춥던데 일찍 나오셔가지고 봉사하네요.
네. 아니, 장사하고 차에 자고 있는데 누가 깨갖고 데리고 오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열심히 하세요.
영웅아, 친구하고 빨리 나와서 노래 불러라. 그래야 끝난다고.
그렇죠. 얘도 배추인 척 하고 있어요. 아, 제일 힘들 때가 옛날 오후까지 할 때였어. 오후는 한다. 오전에 딱 해가지고. 오후까지 했어. 밥 먹고 나서 진짜 할 수가 없어. 하기 싫죠. 노래 부르면 아무것도 안 맞지. 성품정신.
나오게 해주세요, 스타되게.
어? 에, 김영진님 오늘 저기 봉사, 김장봉사 나오셨는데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아, 집에 가고 싶어요.
집에 가고 싶어요? 예. 그래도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네.
화이팅. 옥선님 한 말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올해도 오셨네요.
예.
반가워요. 감사해요.
작년에 했던 업무를 그대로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아유, 그래야지.
날씨도 추운데 아침부터 일찍 나오셔가지고 하시네요.
그니까요. 더 일찍 올 수 있었는데 빵이 안 왔네.
예, 빵이 안 왔어요.
더 일찍 올 수 있었는데.
자, 요새기름 정대성님 한 말씀 해주세요.
집에 가고 싶어요, 저도.
집에 가고 싶어요?
정우랑 연을 끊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와, 이제 김경호님 연 끊는 사람 많겠는데? <laughs> 김경호님이랑 연을 끊고 싶다.
내년에는 없는 걸로.
아, 우리 정세영님도 한번 출연시켜줘요.
그 의사 선생님도 오셨어요.
오늘 수술은 어떻게 잘 됐습니까?
파업 중인데.
아, 오늘 상태가 안 좋았는데 제가 잘 지도하에 지금 잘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예. 아, 요거 지금 이쪽 꼭지 팀장이시죠?
네. 아직 초보라 지도가 많이 필요해요.
초보라. 예, 좀 잘 알려서 지도해 주십시오.
제가 잘 하겠습니다.
<laughs> 예, 그거. <laughs>
내일은 내가 알아서 해.
아, 정말 대단하십니다.
화이팅!
자, 꼭지 따른 팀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파이팅!
성의가 없는데 다시 한번 해주세요. <laughs> 꼭지 화이팅 해주세요. 자, 큐!
꼭지, 꼭지, 화이팅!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 샌드위치 경호님이 사오신 거예요?
네, 아침 만들었습니다.
네. 직접?
네.
<laughs> 아, 그래요?
일로 오세요.
샌드위치랑 우유랑 많이 샀네.
커피
옥순이가 만들어 왔어, 아침에?
옥선이가 픽업해왔다.
아, 만들진 않고?
아, 이거, 와, 야, 막걸리인 줄 알았더니 우유네?
그래.
어떤 거 드릴까요? 커피요? 믹스요?
우유 넣지 마라고 저쪽에다가.
옥선이가 픽업해왔어, 픽업.
아, 나 옥순이가 만들어 온 줄 알았지.
커피 드시려면 아직 안
예.
맛있어.
데워졌어요. 아, 여기 이거 드셔.
맛있어.
만들기는 얘가 제일 나아요.
뭐야 이거?
단호박이지.
커피도.
이거? 이거는 애교. 나 이걸 단호박이다. 단호박 먹겠어.
옥선주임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 한번 해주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아, 눈이 오네요, 눈이.
메리가 아니라 미리 크리스마스.
미리 크리스마스.
미리 크리스마스. 조심해, 조심해. 눈 오면 미끄러워.
뭘 무서워요?
그러니까 씻을 때가, 이거 씻을 때. 나무 다 하고 나서.
꼭지는 다 따가는가요?
아, 이제 고지가 보입니다.
고지가 보여요?
네.
네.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진짜 열심히 하시네.
어?
진짜 열심히 하셔.
그죠? 아, 우리가 또 뭐 하면 또 열심히 하잖아.
네. 점심시간 안에는 끝냈을 것 같다. 양념?
아까 부족하다던데?
아, 지금 최대한 얇게 바르고 있어. 근데 그게 좀 늦게 묵을 양념, 늦게 묵을 김치인가 봐.
아, 부드러워. 신매고 하면 되지.
봉사 안 하게 생긴 분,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네?
봉사 안 하게 분.
아, 나 집에 가고 싶어.
<laughs>
귀엽네. 이 자식아. 아, 지지.
야, 오늘 눈이 오네요. 우리 김장 남는 걸 축하해 준 것 같아.
진짜 눈이 오네요.
아니, 인자해, 인자. 인자해. 인자해라고 그랬더만, 인자하고 있네.
인사했잖아.
아니, 인자해라고.
인사?
이제 하라고.
비비라고 지금.
이제 비비라고.
저 찍어주세요.
끝났는데?
우리 신랑 가서 봉사했다고 찍어 말해줘야 돼.
양념 했잖아.
예?
양념 넣었고 기도 안 된다.
저 찍어주세요.
아, 그래요?
봉사했다고. 열심히 이렇게 했다고.
그러면 한 말씀 하세요.
아니요. 사진만 찍으면 돼요. 증거만 있으면 돼.
그래.
양념이 없어요.
그러니까
세수만 하고 왔는데 음식에 냄새 나는 사람이. 아, 그래요.
우리나라
빨리 긁어서 써. <laughs> 그림 그리기 하지 말고. <laughs>